네, 이제 겨울철이 되게 되면요, 연습하기도 상당히 좀 힘든데요. 어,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집에서 이 퍼팅 연습을 굉장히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퍼팅은 감각이다, 이런 거에만 너무 생각을 하다 보면 이 기본기 없이 하다 보면 또 좋지 않은 감각이 생기기 때문에 어, 퍼팅의 좀 중요한 요소를 좀 알려드리고 집에서 좀 쉽게 어, 퍼팅을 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대부분 이 퍼팅을 할 때 그립을 굉장히 좀 편하게 잡아라, 좀 소프트하게 잡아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대부분 그렇게 가볍게 잡는 것도 좋지만 이게 너무 헐렁거리다던가 너무 느슨하게 잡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그립의 강도를 굉장히 조금 이렇게 단단하게 견고하게 잡으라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래서 어, 이러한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보통 숫자로 표현할 때 일에서 십이면 한 육, 칠까지 잡으라고 하는데, 잘못 잡게 되면 너무 경직되게 잡아서 스트로크가 오히려 더 흔들리고 몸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좀 느낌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스트로크가 나오면서 또 그립에 힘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 어, 이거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기보다는 제가 레슨을 할 때, 어, 좀 아마추어 분들 레슨할 때도 똑같이 설명을 해드리면 굉장히 좀 이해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우리 좀 소연 씨가 좀 저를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좋습니다.
예. 예.
저도
퍼팅 레슨을 많이 받아본 적은 없죠?
저도 처음이에요. 네, 제 레슨을 원래 안 받아서 레슨을
아, 그래요? 네. 네. 자, 먼저 이 그립을 잡기 전에, 이제 그립을 잡고 볼을 치기 전에 이 좋은 느낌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힘을 줘라라고 하면 한번 힘을 한번 줘보세요.
네,
주면 그냥 좀 이렇게 경직된 자세로밖에 못 잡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근데 어 약간 클럽을 이렇게 위로 들어보는 거예요.
네, 네,
예, 들었을 때 지금 그 대부분의 힘을 약하게 쥐고 있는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클럽이 이렇게 툭 떨어져 있어요. 예, 이렇게.
음,
어, 이런 것은 힘을 주고 있지만, 어, 견고하게 잡질 못하고 또 이 팔꿈치가 굉장히 느슨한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어, 우리가 딱 그립을 잡았을 때는 이렇게 약간 그 오각형이 딱 보이거든요. 예, 이것이 잘 잡게끔 클럽을 약간 위로 들었을 때 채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강도입니다.
네.
자, 이 지금의 느낌은 어때요?
어, 지금은 조금 더 안정적이 된 것 같아요.
예. 네, 손에도 힘을 주고 있지만 보통 힘을 줘라고 하면 손만 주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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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손에 힘을 주지만 이 팔꿈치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 나사로 딱 락을 거는 그런 느낌이 생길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상체를 살짝 숙이면서 스톱. 네, 이런 느낌이 생기죠. 자, 여기서 어, 손으로 스트로크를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볼 거예요. 스트로크. 네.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예, 백스윙은 잘 드는데 미세하게 치면서 손을 약간 이렇게 밀려고 하는 느낌이 생기죠.
네, 어, 네,
이거는 자, 퍼팅을 할 때 손목을 이렇게 쓰는 것은 굉장히 안 좋지만 지금은 힘을 줬기 때문에 백스윙을 잘 했는데 똑바로 밀려고 나도 모르게 손을 살짝 이렇게 밀었어요. 예, 자, 보세요.
네,
여기서 이렇게 갔을 때 느낌, 그리고 이렇게 갔을 때 느낌.
네.
자, 머리가 어떻게 되죠?
이게 뒤로 너, 이렇게 넘어가네요.
그렇죠.
네.
일부러 그렇게 되지 않아도 내가 똑바로 이렇게 페이스를 했을 때 머리가 눕고 자연스럽게 그대로 들어갔을 때는 머리가 제자리에 있는 느낌이 있어요.
네. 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직선에 가까운 곡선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느낌인데 나도 모르게 손을 쫙 밀면 바로 머리가 뒤로 누워요.
음. 아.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스트로크를 할 때는 이 상체가 살짝 숙이고요.
네.
그냥 회전이 돼야 돼요. 회전. 네, 이렇게. 자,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연습을 할 때는 우리가 헤드를 따라보기 위해서 머리를 이렇게 움직이지만 우리가 거울 앞에 있다고 생각하면 자, 머리를 고정하고 스트로크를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자, 스트로크. 네. 그렇죠. 어, 잘하고 있는데 지금 그래도 다른 골퍼들에 비해서 많이 움직임이 좋은데 어, 왜, 왜 이렇게 힘들어하세요?
아, 너무 어려워요.
굉장히 힘들죠?
네. 아, 이게 이 들, 이만큼 들었는데 땅에 내려놨을 때보다 훨씬 더 코어나 팔꿈치 이런 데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음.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시작이에요.
네.
자, <laughs> 네, 살짝 숙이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하체까지, 무릎까지 완전히 고정을 할 거예요.
아, 네. 네.
자, 여기서 예, 살짝 무게중심은 내 볼하고 어, 몸 앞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 앞쪽에다가 무게중심을 주고 거기서 스트로크를 합니다.
고정. 네. 네.
예, 그렇죠. 하체의 움직임이 아예 딱 없이 딱 잡아놓는 거예요. 정말 상체로만 스트로크가 되죠. 약간 느낌이 로보트가 된 느낌이 나나요?
어, 너무 이렇게, 이렇게 딱딱하게 쳐도 되는 건가요?
예. 어, 그렇죠.
아, 네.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면서 견고한 느낌이 들어야 돼요. 지금은 너무 어, 하지 않았던 동작이라 힘이 든데, 예, 진짜 힘이 든가요?
아, 네.
예.
네, 진짜 힘이 들어요.
예, 어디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어, 일단, 어, 손을 그립을 잡는 것도, 이, 이 그립을 잡고 있는 것도 그렇고, 코어, 그리고 팔꿈치 안쪽, 어깨도 이제 저는 원래 붙이고 했었거든요.
예. 예. 네. 예. 네. 아, 이게 붙이면 안 좋은 게, 자, 다시 한번 자, 올려보세요.
네.
자, 그리고 어, 대부분 골퍼들이 이 손목을 안 쓰기 위해서 이렇게 붙이거든요.
네. 네.
자, 붙인 상태에서 아크를 그리면 굉장히 아크가 세져요.
네.
그래서 팔꿈치를 너무 몸에 붙이면 이 인트윈이 너무 강해지죠.
아. 네.
그러면 어떻게 되죠? 클럽 헤드가 많이 열리거나 닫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팔은 자연스럽게 약간 옆으로 해줘야 됩니다.
네.
자, 이런 느낌. 자, 거기서 자, 이제 연습이 되면 살짝 숙여서 아까는 거의 수평에 놨지만 지금은 조금 더 내려놓는 거예요.
음. 네. 네.
자, 여기서 지금 또 떨어지려고 하죠.
네.
네, 그렇죠. 딱 잡고, 자, 팔꿈치가 그대로 가, 잡혀 있고, 자, 여기서 그대로 손으로 하지만 상체가 같이 움직여주는 느낌. 자, 어깨가 어떻게 되죠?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죠.
네.
네, 자, 근데 여기서 어깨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머리가 아주 심하게 뒤로 움직여요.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도 같이 왼쪽 어깨와 연결이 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돌아야 됩니다. 예.
자, 느낌이 완전 다르죠?
아, 이렇게 어, 회전을 많이 하면 공이 왼쪽이나 다른 방향으로 갈까 봐 좀 두렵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왜냐하면 아크가 굉장히 세지면 사실, 어, 좋진 않은데, 여기서 한 가지 뭐냐면 서 있으면 아크가 많이 서, 어, 서, 걸리는데, 우리가 이제 셋업을 쓰게 되면 자세가 약간 숙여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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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숙여진 상태에서 우리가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거의 평행에 가깝게, 직선에 가깝게 스트로크가 됩니다. 자, 지금도 하체가 조금 움직이는데 하체를 놔두고 스트로크.
우와.
예. 예, 쳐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예, 거기서 스트로크. 예, 느낌이 굉장히 견고한 느낌이 있죠.
어, 이제는 공이 이렇게 막 제가 원래 때리거든요.
예. 네.
때리는 퍼팅을 하기가 힘든 구조가 됐어요.
아, 그래요?
예, 이렇게 내 힘은 정말 이렇게 제 퍼터와 제가 몸이 하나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다른 곳에 힘을 좀 쓸 수 없는 네, 그런 느낌이 나네요.
오히려 힘을 더 주고 있는데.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거의 손목 동작을 하지 못하고 손으로 하지만 몸통이 움직이면서 아주 일관되게 같은 위치에 맞출 수 있는 느낌이 되는데, 어, 기존에 너무 팔을 모으고 손에 힘을 쭉 빼고 하면 많이 흔들리고, 그 다음에 머리도 많이 뒤로 갔잖아요.
네. 네. 네, 저는 이렇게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놓고 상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도는 느낌으로 퍼팅을 하면 훨씬 더 좋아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 스트로크를 할 때 아까도 어, 이렇게 몸이 이렇게 돌면 굉장히 엎어 맞을 것 같고 왼쪽으로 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제가 이거를 똑바로 다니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손과 이 팔 많이 쓰면서 일관성이 더 없어져요.
<laughs>
그렇지만 우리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이게 여러분들이 집에서 꼭 이 점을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 제가 스틱을 하나 갖고 올게요. 네. 자, 스틱을 이렇게 볼 뒤에다가 이렇게 놓을 거예요. 자, 스틱을 놓고 어, 그 위치에 볼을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스틱이 있잖아요. 제 발을 어, 왼쪽과 오른쪽 공간이 똑같이 놓을 거예요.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치우치던가 오른쪽으로 많이 놓는 것이 아니라 내 몸 정중앙에 이렇게 클럽을 놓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자, 그 다음에 볼은 제일 가운데 있죠. 근데 대부분의 골퍼들이 이렇게 가운데 있는 볼을 어, 몸 중앙에다가 놓고 퍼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것은 어, 우리가 퍼팅을 했을 때 어, 굉장히 스퀘어하게 맞는 위치가 아니에요. 이 위치는 미리 맞는 위치예요. 왜냐하면 클럽 페이스가 있고 그 헤드가 있고 그 앞에서 볼이 맞기 때문에 중앙보다 약간 왼쪽, 아주 살짝 왼쪽에 볼을 놔야만 이게 올바른 위치입니다. 네, 제가 볼 하나 치우면 자, 지금 봤을 때 약간의 왼쪽에 있는 느낌인데 중앙보다 왼쪽이죠. 예, 이 위치가 어, 어떤 위치냐면요.
음.
우리가 올라왔다가 내려와서 올라가기 직전에 맞는 가장 스퀘어하게 맞는 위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in-to-in으로 스트로크를 한다고 해도 어, 볼이 가장 스퀘어하게 맞는 위치죠.
음.
근데 여기서 손에 힘을 뺀다던가 내가 손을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하면 굉장히 이 위치에서 계속 어, 스퀘어하게 맞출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볼이 만약에 오른쪽에 놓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정말 미리 맞겠죠?
그렇죠. 미리 맞는 거죠.
네.
근데 우리가 굉장히 낮게 낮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올라왔다가 내려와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면 열려 맞던가 찍혀 맞는 효과가 있고요. 이거보다 더 왼쪽에 있다 보면 올라가다 맞던가 또 닫혀 맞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항상 중앙보다 왼쪽에 놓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항상 우리는 팔에 락을 딱 걸고 손에 힘을 어느 정도 준 상태에서 어깨로 스트로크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깨로 스트로크 하게 되면 이렇게 어깨가 위아래로 다니죠. 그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이 회전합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평행으로 섰을 때는 옆으로 돌기는 참 쉬워요. 근데 점점 점점 숙이면 숙일수록 옆으로 도는 느낌보다는 자꾸 어깨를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려는 효과가 있는데, 아, 가능하면 자연스럽게 옆으로 돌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 저는 퍼팅을 했을 때 이 손목을 쓰면 참 안 좋은데 손목을 쓰지 않기 위해서 어깨로 퍼팅을 하는 느낌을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어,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공을 제가 굴려야 되는데 어, 손목을 쓰지 않고 굴리기 위해서 제가 이거를 손을 딱 잡아놓고 어깨감으로 굴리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컨트롤이 어려워요.
음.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어, 손에 어느 정도 힘을 주라고 하는 것은 어, 손목을 많이 쓰지 않고 자연스럽게 몸통도 같이 쓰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퍼팅을 했을 때는 이렇게 어, 손목을 쓰지 않고 손의 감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넣다고 이 오각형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어깨로 막 이렇게 스트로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잡아놓고 팔을 너무 모으거나 너무 넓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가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채를 잡아놓고 손으로 하면서 몸통이 도는 느낌. 자, 이때 저도 연습을 요즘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엉덩이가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하체를 딱 잡아놓고 머리를 잡아놓고 정말 손으로만 하는데 상체만 움직이는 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처음에는 거의 수평적으로 위에서 하고 그 다음에 살짝 낮춰서 하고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그 느낌을 갖고 셋업을 서서 잡아놓고 하나, 둘 이렇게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어, 아까도 우리 그 소연 씨가 얘기할 때 이 감각이 되게 왼쪽으로 갈 것 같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지금 연습하면 되게 아까 허리도 아프고 막 이렇게 힘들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실제로 이 레슨을 받으면 아마추어 분들은 한 십 분 정도만 해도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고 되게 막 그래요.
맞아요.
예. 근데 안선주 프로 같은 경우에는 연습을 한 시간 동안 해도 처음에는 아프다고 하면서 한 시간 동안 허리를 잘 안 펴요.
어, 근데 안선주 프로도 퍼팅을 정말 가장 어렵다고 얘기하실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어, 뭐 나만의 방법, 연습 방법 이런 게 있나요?
어, 저는 특별히 나만의 연습 방법이라고 하기보다는 어쨌든 퍼터라는 게 어, 일정한 게 제일 중요하고 일단은 뭐 나만의 뭐 스타일이라고 하면 스타일이지만 저만의 루틴이 그냥 꾸준하게 그냥 똑같은 볼을 칠 수 있는 그런 거를 되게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이제 이제 송경서 프로님께 제가 이제 퍼터를 계속 배우고 있는데 이제 항상 연습할 때 이제 프로님이 안 계실 때 쓸 수 있는 도구가 있어요. 이제 그런 도구를 갖다가도 꾸준히 이제 똑바로 일정한 뭐 터치감이나 이런 걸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아직도
음,
예.
네, 하고 있어요.
음,
거의 뭐 일본 진출하기 전부터 계속 지금까지 레슨을 받아요.
네.
그러면 사람들이 아니 저렇게 잘 치는데 퍼팅 레슨을 받을 게 뭐 있어 라고 하는데 정말 기계적으로 하고요. 대부분 뭐 이렇게 그린에서 좋은 그린에서 연습을 하지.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안선주 선수는 일본 가기 전에 태국에서 훈련할 때도 정말 그린이 죽은 데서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어, 너 딴 데 가서 좋은 데 가서 해야겠는데 어, 명언을 남겼죠.
어, 뭐라고요?
선수는 어디 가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잘해서 해야 됩니다 하고 일본 가서 바로 우승을 했는데 대부분 연습을 좋은 데서 이렇게 그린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매트 있잖아요.
어, 야,
집에서.
네.
집에서 매트 위에서 계속 저한테 이 스트로크가 살짝 바깥으로 갔냐, 살짝 안으로 들어왔냐, 어, 스타트할 때 내가 약간의 이상한 동작을 했냐, 이거를 굉장히 체크를 많이 하고 실제로 제가 오랜만에 일본 같은 데 가서 봐도 항상 나오는 <laughs> 문제점이 거의 십 년 동안 왼손목 살짝 이렇게 하는 문제예요.
음,
근데 본인도 알고 있는데 누가 지적을 해주지 못하면 자기도 또 잊어요.
어,
매일 똑같은 얘기를 들어도.
아,
그만큼 굉장히 아주 미세한 것 때문에 이게 큰 실수가 납니다. 왜냐하면 이게 영 점 일 도 열리고 닫히고에 따라서 그린에서 어마어마하게 바뀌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 그런 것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연습을 많이 하고 스윙을 많이, 그 스트로크 많이 잡습니다.
근데 안선주 프로가 생각하는 조금 그 왼손목이 들어간다 이런 건 일반 골퍼들이 그냥 스윙을 보고는 알아채기가 힘들 것 같아요.
예.
어, 저도 사실 그런 습관들을 없애고 싶지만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저희 남편도 캐치를 못하는 부분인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는 매일 보고 있는 남편도 그런 걸 잘 캐치를 못 해주기 때문에 항상 만나시면 하시는 말씀은 똑같아요.
네.
정말 똑같아요. 그러니까는 뭐, 뭐 예를 들어 뭐 스탠, 뭐 이제 컨디션이 이제 안 좋아지다 보면 뭐 스탠스가 좁아질 수도 있고 오히려 스탠스가 넓어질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똑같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똑같이 까먹고 있는 거죠.
어, 음, 음,
<laughs>
저는 항상 까먹는다라는 표현보다는 시합을 하다 보면은 이게 맞는 줄 알고 저는 계속 하다
네.
어, 맞아요.
보는 하는데 그게 이제 오랜만에 이제 만나는 프로님이 보시기에는 너무 많이 변했다.
음.
음, 음,
하지만 저는 늘 똑같이 하고 있는데 너무 많이 변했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바꾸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해요.
네.
그 순간에는.
어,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정말 이 퍼팅은 뭐 선수들 같은 이런 경지급에 있는 선수들은 굉장히 미세한 것 때문에 굉장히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요. 그게 그래서 골프가 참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어, 겨울철 여러분들이 집에서 연습할 때 어떠한 뭐 그 잘하는 방법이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이게 정말 철저한 기본이고, 어, 우리가 이런 거부터 딱 자세부터 잘 잡고선 기계처럼 만드는 거예요. 로봇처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자기만의 감각이 생깁니다. 근데 이것을 만들지 않고 감각에만 너무 의존하다 보면, 어, 너무 좀 안 좋은 방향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기를, 어, 꾸준히 요번 겨울에 많이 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좋은 그런 퍼팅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